언니 이거 입고 예쁜데.
어, 됐다, 됐다.
어.
그치? 입고 온 거 예쁜데?
언니 집에 사람들 다 키가 다 작아, 덩치가 다 작은가 봐.
선화이지 뭔데? <laughs> 또, 또 퍼들어야지 뭐.
조카분도 키가 언니랑 닮았다 근데.
그죠? 다 그 말했어요.
어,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이거 닮았대.
기분 나빠네.
나야, 나야 칭찬이지.
좋아, 좋아, 좋아요.
닮았대.
갑자기 나야? 나야, 나 이러는 줄 알았어. 나야, 나.
좋아하면서 약간
나는 칭찬이야.
근데 약간 좀 더 작아가지고 진짜 미, 미니
어 조금 더
음.
선화당.
젊은 언니.
미안,
여기 이, 이렇게 해서,
미니 선화당.
미안한데.
이렇게 해서 찍으면 손가락 여기다가 넣어.
미안한데 나도 다음에 크롭 입을 거예요. 이렇게 복장이
야, 야,
아니 저번에도 성훈이
규정되는 거야.
야, 얼굴 나와, 얼굴 나와.
옷 어디 갔어?
어. 아, 나 통풍 이게 더 잘 돼.
그거. 아 그래 근데 이거
어,
그치?
시원해 보여. 이거
응.
어, 시원해.
잘, 잘 된다.
공무원 빨개 벗은 느낌이야.
얼굴 안 나오게 조심해야 된다.
맞아.
가자.
이렇게 찍, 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
말을 분명 이인데 내가
찍고 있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나 수줍은 아이예요. 아, 수줍어 하고 있잖아.
<laughs>
나도.
아, 뭐야
나 이과지. 나 초등 초등과인데 약간.
아유, 아유,
나, 나, 난 많이 가려.
조카야.
아유, 말.
어? 그거, 그거.
아니, 얼굴 보이면 안 돼.
어떻게?
뭐야, 라방 켜셨어요?
야, 주면 안 될 것 같아.
아니, 아니.
지금 뭐 공격을 하세요?
어, 잠깐만. 육이 쪼꼬미 이응잉 아니야?
자꾸 공격하시면 커뮤니티에 뭐, 저 지도 새도 모르게 올라옵니다.
지금, 우리 지금 다 녹고 있어. 자, 얘들아, 이제 손만 인사해. 자, 다, 잘, 너부터.
아, 뭐야, 라방 켰어요? 아, 따다다단, 따다단.
리치, 추라, 조카,
아, 족발이야?
족발이요?
소다 바나나, 피자,
<laughs>
수라 족발.
피자집, 피자집.
아니, 손만 나오는데 코드를 왜 잡는 거예요?
수라랑 족발은 뭐예요?
<laughs>
와, 모자 진짜 덥다.
아니, 둘이서 쫓겨난 거 가지고 뭐.
제가 들어볼게요.
아, 이거 얼굴 다. 다리 오늘 좀 다리 좋다. 맞아, 근데 그 등받이가
아, 약간 지금에서 양산까지 있으니까 비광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왜, 왜 그게 안 나, 댓글이 안 나오지?
안 나온다고요?
응.
밑에 나오지 않아요?
아, 나오다가 마네.
사람이 안 들어온 거 아니에요, 아직?
그런가?
아니면 이게 데이터가 안 터지는 걸 수도 있고.
여기는 뭐 너무 약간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여기는 소원성취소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설? 어,
저기 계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연꽃도 있어요. 귀엽다.
우와.
신기한 거 많다.
와, 연꽃 있다.
용지도 원코.
어, 다행히 계좌이체 되네. 다행이다.
어, 호안석. 어, 이십육 명인데 아무도 말이 없어.
예? 왜 말이 없어? 또 오류 아니에요? 오류 같은데?
오른가 봐.
그럼 제가 직접 여기서 라방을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안 보여.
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한번 구경해 봐. 갖고 싶은 거 없어? 저 연지나 연꽃 없어.
뭐예요? 물어보세요.
팔찌 어때? 잘 보이는데?
어.
선생님 뭐 하시냐고 물어보세요.
아, 보인다. 에? 아, 초랑 연등 접수하려고.
나름 이거는 액세서리 같아.
법당이나 예, 가자.
아, 법당 가야 돼요? 예.
당신은 못 좋아할 것 같은데?
다들 연락하시는
어, 어, 된다, 된다.
네, 사람들 슬슬 이렇게?
아, 맞다. 이거 되게 희한했어, 여기.
예? 와불상이다, 와불상.
이런 게 있더라고.
어, 와불. 와불이 있구나. 누워있는 게 부산도 계시던데.
들어가 봐도 되나?
복도랑 있는 거 보니까 들어갈 것 같아.
네, 안에까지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신발 벗고 들어가야겠다.
어. 우와. 이런 데는 또 처음 보네? 와, 야, 여기 진짜 장난 아니게 기세 보인다. 야, 여기 진짜 기세다.
와,
소원 빌어, 소원 빌어. 돌면서 소원 빌어. 야, 돌면서 소원 빌어, 돌면서. 자, 거기서부터 소원 빌어.
여러 번 들어와도 되겠다, 이거.
켜졌어요?
어.
아.
자, 자, 소원 빌었지?
응.
아, 맞다. 언니, 다시, 다시 돌아갈 것 같은데?
응.
복전아. 잠깐만.
왜요?
안 해, 아니, 안 해도 돼. 다른 데 가서 하자.
그래요? 아, 그래요?
어.
복전은 없다. 넌 복전 안 갖고 왔다.
두두두두.
다른 데 가서.
아니, 이거 좀 원래는 보여드리면서 했었거든요.
아, 맞아.
어, 맞아요. 우리의 그 기부, 아름다운 기부 노래가 있었어요. 아름다운 그, 그 선화대랑.
근데 되게 조그맣다.
네.
조용하고 조그매. 일단 구경을 다 시켜준 다음에 가서 영상 끄고 그거를 해야겠다. 와. 아니, 잠깐만. 추라야!
딱이면 한다고 하더라고.
어, 야, 여기 신기한 거 있어.
아. 음, 뿌잉이 안녕. 한 바퀴 돌아. 잠깐만. 잠깐만. 돌아. 잘 부탁드립니다. 아, 내가 돈 넣었어. 가.
그러니까 혹시 혹시 그 오만 원대 현금 많으실까요?
넣었어. 가세요. 도세요. 자, 가세요. 보세요. 제발 돌고 인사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와, 위에도 되게 이쁘다. 어, 선녀도 있어.
아,
아이씨, 리치 나올 뻔, 씨.
완전 시원해. 그러니까. 언니 이거 완전 시원해.
그지?
어디 갔어요?
나 목 뒤에 붙었어. 너무 더워서.
아, 맞아.
아, 괜찮다.
응.
어, 안 떨어져 잘.
아니, 이미 그거 떨어진 것 같은데?
죄송해요, 깨워서. 저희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깨운 거 아니에요?
<laughs> 깨웠다고요?
깨웠어.
가보겠습니다.
어. 그죠?
Hi, 김정훈 안녕하세요.
그래야죠.
모두들 안녕? 너무 더워요.
네,
자, 이제 먼저 나가셔야 돼요.
네.
촬영 때문에.
어, 영어 오셨다.
어, hello, listen to me, little what?
Hello, listen to my little break.
What? <laughs> What밖에 못해서 what이라고 하는 거야.
아, 맞다, 맞다. 나 양파.
내 거야.
내 건 어디 갔냐?
이거 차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닌데?
가지고 나왔어?
아, 두 개가 있었던 것 같은데.
두 개 있었는데 거기?
응. 누가 가져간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먹었나 보다. 괜찮아. 난 먹을 거 갖고는 기분 안 나빠.
이거, 그거 제 거예요. 응.
남자 뺏어가면 열받는데 먹는 거 없어. 다 가져가.
감사합니다.
진짜 높다.
스타일이고
아, 이제 이거는
이제 이거는 실버만 어,
네.
진짜 노.
실버, 어, 실버. 딱 그게 팔 반지가 더 나을 것 같아.
저거 발, 발.
실버는 조그만 어, 전혀.
야, 야, 너무 시원해. 일단 다 온 거 같거든? 아무튼 다 왔으니까 이제 우리 아 뭐지? 초랑 연등 올리는 거는 사진으로 보낼게요. 자, 별로 없지만 인사 안녕.
안녕.
서, 안녕.
벌써?
자, 조카 안녕. 누구야? 추라 안녕. 피자집 언니 안녕. 리치 안녕. 안녕.
짧고 굵었다. 더워서.
어.